새로운 청소템들을 소개하는 언박싱 영상입니다. 스카트 막대걸레, 미스터그린, 러버메이드 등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스카트 막대걸레 베이직 대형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8%나 할인된 15,950원에 득템할 기회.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미스터그린 스텐 큐티클 V밀대 MR2107 네일 케어를 위한 특별한 도구를 만나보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큐티클을 부드럽게 관리하고 손톱 건강을 챙겨보세요. 완벽한 케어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러버메이드 리빌 다용도 극세사 걸레 패드 3P 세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강력한 흡수력과 먼지 제거 능력을 가진 극세사 패드로 깨끗한 청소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60% 할인, 브렉스 다밀어 매직펄프 청소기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자동 탈수 기능과 리필 패드로 편리함까지 18,000원의 완벽한 청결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반려동물 털과 먼지, 이제 걱정 끝. 닥터에클린 청소포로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본품과 리필로 넉넉하게 11,800원의 쾌적.